용의 해 설맞이 이벤트 새로운 미니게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연을 날려보내고 약과를 획득하세요. 설날 선물 상자를 열어보세요. 이렇게 이벤트가 나왔고 새로운 로벅스 펫이 나왔습니다. 미드나잇 드래곤, 밤을 지배하는 드래곤인가? 얼마일지 궁금한데? 아니, 천 로벅스? 가격이 엄청 비싸잖아. 일단은 이따가 구매해보고 한번 설맞이 이벤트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플레이.
또린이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린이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날짜는 이월 십삼일. 설날은 끝났지만 입양하세요 설날 이벤트는 이제 시작이야, 경또야.
입양하세요 설날 이벤트. 아까 보니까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랑 연을 날리세요 이벤트도 있던데. 아, 기대된다.
그리고 밤을 지배하는 드래곤 미드나잇 드래곤 펫이 나왔어. 어마무시한 천 로벅스나 드는 펫이지만 말이야. 어.
미드나잇 드래곤? 하, 나의 흑염룡이 밤을 지배하고 있다고. 나와라 흑염룡!
아니, 메가네온 섀도우 드래곤 흑염룡 다시 봐도 엄청 멋있군. 미드나잇 드래곤도 엄청 멋있는 거 아니야?
후후, 내 흑염룡은 색깔 최강이야. 그래도 미드나잇 드래곤 멋있으면 하나 입양해야지. 아, 음, 들어가렴.
아, 자 그럼 입양하세요 설날 축제를 즐기러 가보자.
가자!
가자! 갑시다.
아, 아, 음, 음, 잠깐만요.
왜 그러시죠?
아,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아니, 이러면 용돈을 줘야 되는데 잠깐만.
아, 음.
자, 자, 잠깐 앉아있는 상태에서 여기 복주머니, 아, 청골드. 자, 다시 한번 해봐.
어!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아, 아주 좋군. 자, 여기 청골드를 주겠어.
아, 진짜요?
자, 여기 청골드요.
아니, 이럴 수가!
그걸로 맛있는 <laughs> 까까 사 먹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laughs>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뭐야? 여기에 연이 있는데, 연?
어, 연이다. 날려보자.
어, 연을 한번 날려보자. 자, 연 날리기. 자, 오,
우와! 이거 뭐야?
뭐야, 이렇게 보니까 여기 입이 있고 눈이 있는데?
고양이 같은데?
어, 그러게 고양이다. 고양이네. 아, 이게 눈이고 이 코였구나.
엄청 귀엽다.
마을 곳곳에 총 여섯 개의 연이 설치되어 있대요. 그걸 우리가 찾아야 돼요.
핫도그 연 없나?
핫도그 연이요. 한번 찾아보죠. 그런데 걷기 힘드니까 아, 이거를 타고 가겠습니다.
어, 배고파.
저는 스쿠터를 타고 갈 거예요. 아치치치.
짜잔!
자, 네온 스쿠터 갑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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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 저기요.
아, <laughs> 아, 아, 자, 이쪽으로. 아치치치. 이거 오랜만에 <laughs> 오랜만에 조종하니까 힘든데 이쪽으로 가세요.
<laughs> 아들, 아들.
자, 마을 곳곳에 있는 연을 찾으러 갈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게 스쿠터라고? 이거 스쿠터 아닌데?
이거 뭐지?
이거 킥보드인데 <laughs> 왜 여기는 이렇게 네온 스쿠터라고 써져 있지?
킥보드.
이거 번역이 잘못된 것 같아. 일단 한번 연을 찾아보자.
여기도 있다.
여기도 연이 있다. 연을 날려보자. 아자. 자, 이거는 과연 어떤 연일까요?
우와!
오, 드래곤!
완전 멋있다.
와, 드래곤이다. 나 이거 가지고 싶어. 자, 다른 연도 찾으러 가보자.
우와! 재밌는데?
그러니까 이거 연 찾는 재미가 있네.
쭉쭉.
쭉쭉 달려. 어?
또 어디 있나?
하나 또 찾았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다리 옆에 있네요.
자, 다리 옆에 이거 세 개째. 자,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어, 이번엔 뭐야?
어, 이거는 뭐지? 드래곤인가?
이건 용인데, 용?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이 용의 해잖아.
그치? 아하, 그래서 이렇게 용연이 있어요.
어라라라라라라라라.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 <laughs> 저기.
저의 기술을 보셨나요?
괜찮으세요?
나도 지금 내가 뭘 한 건지 모르겠어.
아! 아!
또 어디 갔어?
저 날라갔어요.
어디? <laughs> 이게 뭐야?
아,
저의 신기술을 보셨나요?
네, 봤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저의 실력을 보셨나요, 또리 여러분들? 킥보드에 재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킥보드에 마술이 숨겨져 있어.
<laughs> 다른 연도 찾으러 가보자.
그래.
자, 한 바퀴 다 돌아. 어, 여기도 있다. 자, 과연 이거는 어떤 연일까요? 짠! 어, 이것도 드래곤이다. 용.
용, 용이다.
용처럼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물고기인가?
자, 다른 연을 찾으러 가봅시다. 에차차차차.
다섯 번째 거.
저쪽에 또 발견했어요, 제가. 자, 이거는 과연 뭘까? 에차.
발견하기 쉽네.
오, 이거는 토끼다, 토끼.
토끼.
멀리서 보면 토끼야.
어, 토끼 귀엽다.
자, 그리고 와!
<laughs> 저기 자꾸
<laughs> 이거 아니, 아, 아니, 제 실력을 또 보셨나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경또야, 아니, 저도 모르겠어요.
자꾸 뭐 하세요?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요, 알겠어요?
마을 가운데에 마지막 연이 있다고 들었어요. 와,
<laughs> 진짜 웃긴다.
나 세계 챔피언이야, 이 정도면.
<laughs>
킥보드 대회에 나가도 내가 일 등 할걸? 자, 이쪽에 가면은 마지막 연이 있다고 들었어.
어, 저, 저, 저.
어딨지? 어디 보자. 여기 근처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딨어?
경또 어딨지? 저 여기 있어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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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에요, 여기.
아, 저, 저, 저.
여기에 마지막 연을 날려볼게요. 자, 와, 이거는 rainbow dragon.
와, 제일 멋있다.
진짜 엄청 이쁘다. 무지개 드래곤이에요.
잠깐 흑염룡을 잊었어. <laughs> 너무 멋있는데?
아, <laughs> 어? 그런데 여기에 이런 게 있었나? 이건 뭘까?
이거 뭐지?
처음 보는데. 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잠깐 여기서 또린이 여러분들한테 어, 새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새해 복 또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자, 그러면 저에게 용돈을 주시죠.
<laughs> 저기요, 사기꾼 아니에요?
<laughs> 들어가자. 아차.
가자.
오, 여기 분위기가 아주 무슨 재미난 이벤트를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약과다, 약과.
와, 약과다, 약과. 약과가 로벅스?
아니, 저기요. 약과 로벅스 주고 사야 돼요?
아칵테. 어, 잠깐, 여기 이 엔피씨한테 말을 걸어볼게요.
하나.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플레이하고 술래의 눈을 피해 탈출하세요. 술래가 안 볼 때 이동하고 음식을 안전구역으로 가져와 포인트를 획득하세요. 들어오기 전에 최대 세 개의 그릇을 가져가세요. 황금 부분은 비싼 가치가 있습니다. 게다가 입양섬 곳곳에서 연을 날려보내며 새해를 축하하고 있어요. 약과가 보상으로 주어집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꿀과자죠. 음. 약과를 설날 상자로 교환하세요. 스페셜 상자는 조금 더 비싸지만 펫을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소중한 사람에게 복주머니를 선물하고 올 한 해 행복을 기원하세요. 술래가 안 보고 있어요. 지금 이동하세요.
아니, 이럴 수가. 엄청 엄청나게 말이 많았어.
휴!
또린이 여러분들 잘 보셨죠? 이분에게 말을 걸면은 이 이벤트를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갑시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오 분 후에 한대.
여기 분위기가 어마어마한데요.
이렇게 여기 안으로 들어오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미니게임이 대기 중이라고 하네요. 이차 대기 중.
미니게임 대기 중.
우리 아직 오 분 정도 남았으니까 다른 거 하고 있자. 오, 와, Midnight Dragon?
우와!
밤을 지배하는 dragon. 여기 보면은 등에 별이 있어. 별. 밤이야, 밤.
진짜 미드나잇.
하지만 가격도 엄청나게 무시무시하고 무려 천 로벅스야.
아니, 이럴 수가.
어, 경또야, 내가 아까 줬던 게 바로 이거야. 이거 복주머니.
아!
이거를 구매해가지고 이거 상대방한테 이렇게 주고 싶은 사람한테 줄 수 있어요. 저에게 다시 줘보세요.
없는데요?
무슨 소리예요? 아까 줬잖아요.
없는데요?
<laughs> 저 돈이 없어서 그래요. <laughs>
이거 얼마 들어있지? 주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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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섬. 아니 아니!
아, 그거 열지 말고 저에게 주세요.
백 원 들어있잖아요.
아, 무슨 소리예요? 천 원 줬는데. 아, 됐어요. 주지 마세요. <laughs> 참. 아, 아니.
주세요.
고맙습니다. 제가 이거를 열어보겠습니다. 또린 여러분들.
<laughs>
짜잔. 이거 복주머니를 열면은 천 원을 얻을 수 있는데, 근데 이거 아셔야 돼요. 이 복주머니는 천오십 원이에요.
천오십 원.
근데 이거 열면 천 원밖에 안 줘.
오십 원 적자인데?
자, 경또에게 줬지만 다시 제가 회수하겠습니다.
아, 아니 이럴 수가. 잠깐 잠깐 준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또 다시 주고 싶은 사람한테 이거 구매한 다음에 이렇게 아이템을 주면 돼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아주 좋아요.
<laughs>
자, Midnight Dragon 한번 구매해 봐야겠지?
음.
자, 구매해보자. 천 로벅스 너무 비싸. 입양하세요. 왜 이렇게 비싸요 돈이. 와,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잔.
자, 근데 이렇게 보면은 또린 여러분들, 어, 생각보다 별론데 하실 수 있죠? 그럴 줄 알고 내가 준비한 게 있지, 경또야.
어?
자, 커지는 포션.
아니,
커지는 상태에서 봐야 아주 제맛이지. 아니, 경또도 엄청 많군.
나도 커질 거야.
와, 엄청 커졌어. 하나, 하나밖에 아직 먹이지 않았는데?
와, 진짜 용이다. 한 번 더?
이거 총 네 번까지 먹일 수 있거든요. 더 커지나봐.
아니, 여기서 더 커진다고? 와!
아니. <laughs>
여태까지 나왔던 펫 중에 가장 큰 것 같아. 네 개까지 먹여봐야 돼. 아, 경또 <laughs> 뭐야 이거.
세 번째.
마지막 네 번째. 네 개 먹이면 다 크거든요. 더 이상 커질 수 없어요. 잠깐, 너무 크잖아.
와. <laughs> 이거 보세요.
와! 경또야, 흑염룡 꺼내봐.
흑염룡. <laughs> 잠깐만.
흑염룡은 상대도 안 되겠어. 과연.
흑염룡.
아니, 얘 왜 이렇게 커?
아니!
잠깐만요. 그러고 있어보세요. 제가 타는 물약을 먹여볼게요. 여태까지 나왔던 펫 중에 가장 큰 드래곤, 미드나잇 드래곤입니다. 진짜 너무 크다. 와, 이거 봐봐.
아,
아, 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너무 커서 마우스 클릭도 잘 안되네. 아, 이거 보세요.
아니.
아니, 뭐야, 근데 아니, <laughs> 여기 등에도 앉을 수 있는데 왜 하필 여기 코에 앉는 거죠?
<laughs>
아니, 여기 앉는 건 별로 멋이 없는데.
뭔가 웃긴데요, 그거?
별로 멋이 없어. 잠깐만. 아, 나는 물약도 먹여볼게. 아니, 이거 입양하세요 제작자님. 여기 등에 타게 해주시지. 그럼 진짜 멋있었을 텐데.
역시 흑염룡이야.
흑염룡처럼 이렇게 착용감이 좋아야죠. 탑승감이 좋아야 되는데.
어허허.
아니, 뭐야. <laughs> 이거.
<laughs>
아니, 와, 근데 나는 건 멋있는데 이렇게 코에 앉는 건 좀 별로다. 자, 와, 근데 진짜 크다. 어, 잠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일 분 정도 남았거든요.
네.
남은 시간 동안 경또 잠깐만요. 여기 드래곤 저희가 비교를 해볼게요. 오늘은 드래곤 특집입니다. 여태까지 나왔던 드래곤들을 보여드릴게요. 자, 기본 드래곤. 이건 기억나시죠?
네, 귀여운 드래곤.
워낙 이제 많이 있는 드래곤이니까. 그리고 이 드래곤이랑 이제 커플인 라벤더 드래곤.
와, 라벤더 드래곤 귀엽다.
자, 그런데 진짜 드래곤 엄청 크네. 자, 그리고 이제 멋있는 드래곤들이 많이 있었죠.
라라라라라라라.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이 곧 시작돼요. 지금 순간이동 하시겠어요?
저희 이미 왔어요.
펫 이따 보여주자. 자, 일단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해야 되니까.
어, 어.
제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면 항상 일 등 했거든요.
무슨 소리예요? 제가 일 등이에요.
아니, 뭐예요? 그럼 그쪽은 이 등 하시겠네요. 제가 일 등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아유, 잘못했다. 앉기로 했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삼, 이, 일.
이, 일. 어, 아니, 뭐야, 삼, <laughs> 이, 일.
삼, 이, 일.
우와, 맛있는 떡국이다. 술래가 여러분을 볼 때는 움직이지 마세요.
어.
저기 있는 드래곤 석상이 우리를 지켜보나봐. 짠.
아, 이거 먹는 건가?
오, 멈춰.
아까 게임 설명해주는 마을 엔피씨가 여기 있는 황금 떡국을 가져가랬어. 이게 더 비싸다고.
머리에 떡국 있는 거 웃기다.
그러니까 맛있는 떡국이에요. 황금 떡국. 그리고 저쪽으로 옮기래.
아, 나 황금 떡국 못 먹었어.
세 개밖에 못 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경또 지금 세 개 들었기 때문에 황금 떡국을 들 수가 없어요.
안 돼.
여기 맛있는 떡국 드세요. 어, 어 저렇게 간다. 그러면 여기 점수가 채워져.
아.
자, 다시 황금 떡국을 노리러 가자. 경또야, 아직 시간이 많아.
아!
오! 움직이면 어떻게 되지? 한번 움직여보고 싶기도 한데.
움직여봐.
아, 아! 움직여봐!
<laughs>
어, 여기 체력이 깎인다.
아, 체력.
어, 어, 이거 황금 떡국 내 거지롱. 어, 아, <laughs> 경또 하나밖에 없다.
안 돼! 이제 세 개 채웠어.
경또야, 이쪽이야, 이쪽. 아니 뭐야, 다 채웠네. 오, 드래곤이 동서남북으로 다 있어.
어, 어.
조심해. 어,
머리 위에 떡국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시간이 얼마 없어.
빨리빨리! 어!
아, 던져. 아, 자, 여기 있는 떡국, 여기 있는 떡국 내 거야.
됐다, 됐다. 삼 초, 이 초,
황금 떡국보다 이게 더 맛있어 보이네. 아.
일 초.
자, 이렇게 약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약과 엄청 많이 준다.
우와.
이천백오십 개나 줬어요.
많이 얻었네.
잠깐, 어, 미니게임은 이거밖에 없대요. 아쉽게
끝났어요?
끝났어요. 자, 그러면 아까처럼 드래곤을 일단 다시 설명해볼까요?
네.
그리고 멋있는 드래곤이 많이 나왔었죠. 자, 민용이.
어, 민영이 오랜만이다.
와, 근데 미드나잇 드래곤이 훨씬 더 커. 이렇게 비행해서 날아보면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어라라라라라라라. 물어! 어라라라라.
아, 뭐예요? 그리고 이, 이런 드래곤도 나왔죠. 할로윈 때 고스트 드래곤.
고스트?
고스트 드래곤도 나왔었고요. 그리고 라바 드래곤이 엄청 크거든?
용암 드래곤.
그렇죠. 근데 엄청 더 커. 아니, 여태까지 나온 역대급으로 큰 드래곤이었군.
에, 에, 에.
짠! 그리고 아, 이거는 자랑하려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짜잔!
<laughs> 님 뼈다구.
<laughs> 드래곤은 아니지만은 뼈다구. 그리고 저번에 나왔던 뱀파이어 드래곤.
우와.
이 드래곤보다 훨씬 더 큰 걸 알 수 있죠. 진짜 크네. 자, 그러면
둘 다 밤에 생활하는 드래곤이잖아.
자, 그러면 이 드래곤이 얼마나 멋있는지 저희가 확인을 했지만 또 새로운 드래곤이 있다고 합니다.
또 새로운 드래곤?
이 드래곤들 너무 커가지고 잘 안 보이네. <laughs> 잠깐만 집어넣을게요. 자, 여기 약과를 얻으면은 여기서 이제 설날 선물 상자를 열 수 있대.
아.
그런데 여기 사천 약과야. 사천 개. 그런데 확률이 엄청 낮아. 레전더리 확률이 일 퍼센트야.
아니.
근데 옆에 있는 스페셜 설날 선물 상자는 무려 약과가 이만 천 개 대신에 여기 전설 확률이 팔 퍼센트입니다.
아.
자, 그리고 경또야 놀라지마. 전설에는 레인보우 드래곤이 있어.
와, 이거 가지고 싶다. 이거 뭐야?
아까 우리 연 날렸을 때 레인보우 드래곤 있었잖아.
헉, 이거 완전 멋있다.
아, 그러면 약과를 좀 충전해볼까?
음.
칠만 약과 한번 충전해 보겠습니다.
아니, 오늘 <laughs> 로벅스 용돈 다 썼어. <laughs>
약과 다 먹어. 칠만 개.
칠만 개 먹으면 배 터지겠다.
아, 아, 어, 탄산 주세요.
아, 아.
잠깐. 그리고 여기 드래곤 스토어. 와, 드래곤 자동차.
우와, 우와.
그리고 연으로 아까 날렸을 때 얘가 떡토끼인가봐. 이 토끼도 얻을 수 있고요. 어, 연으로 날렸던 펫들이 다 있네. 팽온 거북.
여기 레인보우 용도 있어요.
어, 와, 이런 거 한번 다 일단 열어봐야 되는데, 아, 제가 <gasps> 하나 여는데 무려 이만 천이야.
음. 뜨억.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난 게 나올 것 같지 않니, 경또야?
두구두구두구 뭐가 들었을까요?
야, 바로 나와라! 어, 또 나오셨어요?
뭐야 이거?
<laughs> 뭐야?
<laughs>
그 뭐지? 그거 뭐야? 여기 뭐 없는데 여기?
모자예요.
그래도 나 울트라 레어 나왔어.
부럽다.
나는 그래도 펫이 나왔군. 자, 한번 타볼게.
저는 펜 나온 줄 알았는데 이거 깜짝 놀랐어요.
그러게, <laughs> 이거 도대체 뭐야 이거?
모자예요, 모자.
모자인데 rainbow dragon 모자네.
네. <laughs>
그거 레전더리 아니면 저한테 줘보세요. <laughs> 와, 팽온 거북 엄청 멋있게 생겼다.
뭐라고요? <laughs>
드래곤 거북이야.
네, 가지세요. <laughs>
자, 장착해봐야 되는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너무 웃기다. 경또가 준 드래곤 모자를 장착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귀여운데요?
<laughs> 이거 어 근데 이 거북이 되게 탑승감 진짜 좋다.
나 하나만 더 뽑아볼래.
자, 팽온 거북. 오, 아주 멋있는데요. 어허, 부럽지?
아,
자, 아, 귀여운 팽온 거북 잠드는군.
저 하나 더 뽑아요?
저 하나 저도 뽑아볼게요. 자, 일단 집어넣고요.
제발 레인보우!
자, 과연 경또 먼저. 아, 뭐 나왔어요?
<laughs> 이거 레인보우 털!
<laughs> 아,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 어, 여기 나왔네. 제기 던지기 토이 이거 아니에요?
아니 저기요! 이거 잠깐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거 레어 등급 나온 거 아니에요 이거? 자, 경또의 오늘 제가 다 가져가겠습니다.
맞아요.
아, 아.
<laughs> 토끼 연이에요.
와, 연이다. 아니, <laughs> 지금 이만 천 개나 썼는데? 한 번만 더 열어보자.
그럼 다 쓴 건데?
할 수 있어.
천 로벅스 <laughs> 했는데
자, 가자. 안 돼, 또 팽온 거북이야.
저 주세요.
알겠어요. 이거 하나 경또 줘야겠다. 자, 아이템 주기. 팽온 거북을 하나 드릴게요. 아니, 경또 또 이거 뭐야? 드래곤 모자 나왔네?
<laughs>
아니, 잠깐만. 나 왠지 나올 것 같은 기분이니까 나만 한 번 더 충전해볼게.
알겠어요.
음, 이 거래 후 예상 잔액 오백팔십팔 로벅스.
<laughs>
자, 가자. 이번에 무조건 나온다.
자, 과연 두구두구두구 갑니다! Rainbow Dragon! 어?
<laughs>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이번엔 파란색이다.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 잠깐만요. 자, 한 번 더! Rainbow Dragon! 아니! 한 마리만 더 나오면은 네온으로 만들 수 있겠어.
또링이 여러분들, 도박은 이렇게 위험합니다.
아, <laughs> 이거 모자에 저주가 걸린 게 분명해.
이거 두 개밖에 안 나와요.
약간 이거 일 퍼센트의 확률로도 나올 수 있잖아. 아니, 이 모자 뭐야? 이거 뭔데 자꾸 나오는 거야? 이 모자 울트라 레어 모자인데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아니, 모자 뭐예요?
너무 웃겨.
자, 일 퍼센트. 오, 와, 그래도 다른 모자 나왔다.
<laughs>
여기 보면은 모자 박스야.
이거 뭐, 이거 모자 박스 아니에요?
<laughs> 잠깐만. 아직 저에게 두 번의 기회가 더 있습니다.
이거 너무 웃겨.
어, 와, 레인보우 연이다.
<laughs>
자, 울트라 레어. 와, 이거는 멋있다. 자, 가자. 떡국 드실래요?
<laughs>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어떻게. 거북이만 많이 나왔네.
아.
오늘 한번 Midnight Dragon이랑 우리가 얻은 거북이를 이제 염색을 해볼 건데, 어, 염색하는 곳이 이쪽이야.
미용실.
갑시다. 한번 이쁘게 꾸며볼까요?
좋아요.
저는 파란색, 아, 아주 이쁜 파란색으로 꾸며봐야겠어.
여기서 염색.
자, 여기서 컬러 헤어 스프레이. 난 좀 더 밝은 색이 좋더라고. 야, 안돼!
<laughs>
거북이 등껍질이, 아, 나쁘지 않군. 그리고 좀 멋있게 나처럼 피부를 하얀색으로 만들어야겠어. 짜자자잔.
<laughs>
오! 그리고 어, 음, 노란색도 난 좋아한다고. 얼굴이 노란색이 되는 거 아니야? 짠. 와, 이거 괜찮다.
우와! 황금 거북이다.
와.
우와, 잘했는데?
어, 내 지금 옷이랑 되게 잘 어울려. 아니, 나에게 이런 미술적인 능력이 있었을 줄이야. <laughs> 저기요, 저한테 뿌리지 마세요. <laughs>
찌,
아니, 아, 경또처럼 똑같은 거북이 등껍질이 핑크색이 되었군요.
<laughs>
아, 저기요, 왜 저한테 뿌리세요? 저기요. 아니, 지금 제 민복이, 아, <laughs>
찌.
아니, 멋있는 수염이 핑크색이 돼버렸잖아. <laughs> 너무 너무 막한 거 아니야, 경또야?
<laughs>
어, 도망가야겠다. 염색하고 밖으로 나오세요. 아, 아니지.
네.
나는 이제 민복이 이 정도면 됐어.
찌.
자, Midnight Dragon. 와, 엄청 커. 일단 여기 앉아있으렴. 와, 너무 크다, 너무 커.
아니. <laughs>
멋있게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이게 되려나? 찍. 와!
와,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잠깐 여기에서 어디 보자. 피부색을 흰색으로 하면 진짜 멋있겠는데? 오, 아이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잠깐 너무 무서운데. 다시 노란색. 짠. 어, 어디가 칠해진 거지?
어잉?
엥? 여기가 노란색이 되길 바라는데. 와, 됐다 됐다 됐다. 어, 난 되게 만족스러워.
멋있어요.
짠.
<laughs>
아, <laughs> 너무 커가지고 이게 뭐야. 밖으로 나가야 돼. 아, 어.
나가자!
어, 너무 커. 어, 밖으로 나가자. 아! <laughs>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입양하세요에 아주 재밌는 설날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그 이벤트를 해서 얻는 약과로 이렇게 멋있는 펫도 얻을 수 있어요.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안녕.
안녕!